재판중지법에 관련된 논의가 이제 어느 정도 가닥을 잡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사실 들썩이게 만들었던 건 사법부의 모호한 태도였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이 상당히 명확하게 입장을 밝혔죠. 불필요하다라는 취지를 명료히 전달했습니다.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의 뜻을 거의 그대로 전달하고 발표한 것으로 분명히 짐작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상당히 동의하는데요. 제가 주목했던 발언은 맨 나중에 대통령을 정쟁의 중심에 끌어넣지 않아주기를 당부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직후부터 재판중지법은 불필요하다라는 그런 입장을 유지해 왔습니다. 무리하게 재판을 회피한다는 오해를 주고 싶지 않았을 것이죠. 자신이 현재 해야 할 여러 가지 정책적 행보들에 쓸데없는 오염이 끼어들게 된다라고 판단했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저는 이 대통령의 판단이 정공법에 가깝다라고 보고요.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이 아예 그릇된 생각을 했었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만에 하나 사법부가 정말 이상한 행동을 한다면 먼저 국민들이 들고 일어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